고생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까꿍이에요. 아이고, 우리 엄마들 많이 오셨네. 엄마 음식 안 해요? 어? 내일 해요? 오늘 장은 다 봤어? 봤어요? 뭐 할 건데? 음식 뭐 할 거예요? 진짜? 나도 집구석에 가고 싶네. 떡도 먹고 싶고 전도 먹고 싶고. 갑자기 서러워질라 그러네. <laughs> 자, 첫 곡 주세요. 까꿍이가 천천히 재롱 떨어볼게요. 우리 엄마들 예쁜 마음으로 봐주세요. 네, 가시죠. 까꿍이는 언니 오빠들 사랑합니다. 하이! 돌아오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 이렇게 애원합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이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 갈게요. 지지도 못할 약속 하지 말아요. 내가 무슨 바보일까요? 당신을 사랑해도 너무나 상당해도 모두 잊어주세요. 이렇지만 당신밖에 몰라서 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내 마음 어떡합니까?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마음 받았어요, 엄마? 어? 내가 하트 날렸는데 받았는가? 받았죠? 어. 줘요. 어? 어머나, 언니 언제 왔어요? 우리 집구석 새롭게 단장했는데 어때, 엄마? 그때는 저번 주보다는 예쁘죠? 태풍이가 온다 그래갖고 우리가 겁먹고 여기를 싹 치웠지 뭐예요? 근데 좀 다행히도 큰 피해 없이 조용히 지나간 것 같아서 다행이네. 대신에 우린 죽는 줄 알았네. 다시 집 지내냐고. 어. 그 어디 갔대? 어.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시는 노래예요. 미운 사랑 좋다. 박수 한번 쳐보자. 리듬 박수 엄마. 마지막 같이 노래. 좋다. 잘하나? 너무 집구석에 우아하시어요. 오라버니 박수.
어머나, 이제 좀 집구석이 돌아간 것 같네. 근데 우리 엄마 또 그쪽으로 갔대. 그쪽 물이 안 좋아, 엄마. 여기로 오셔. <laughs> 아, 우리 엄마 말도 없나. 아가, 고마워요. 열심히 살게. 아가, 너도 나중에 커서 공부 열심히 해갖고 언니처럼 훌륭한 사람 돼야 돼. 알겠지? 어. 여기 까꿍 까꿍 까꿍. 너도 해볼래? 까꿍 해봐. 까꿍. 쑥스러움이 많네. 엄마 어디 계셔? 아니, 그냥 두고 여타는 우리 애기 엿 먹을 수 있나요? 엿 먹을 줄 알아요? 복분자 잘 먹어요? 또 단가 비싼 건 아셔가지고. <laughs> 이거 먹고 훌륭한 사람 되세요. 고마워요. 네. 아이고. 우리 엄마들은 신나는 거 좋아해요? 쿵짝쿵짝 막 들고 뛰고 때려 부시고 이런 거 좋아하죠? 내가 그거 알고 있었거든. 저번 주에 파악을 했네. 두들겨 패야 좀 쳐다보고 박수도 치고 그러더라고. 지금 나 이렇게 피땀 흘려서 하는 것보다 저 현수막 다는 게 더 중요해요. 저게 더 재밌어?
다 달면 얘기하셔. 나 그때 하라니까. 별로. 다 저길 쳐다보네. 응. 관장님, 꼭 왜 나 할 때만 그래요? 여기 현수막도 내가 나 할 때 붙이고. 아버지, 저 집 나가요. 내가 생긴 거 이런 꼬라지가 있거든. 10초 줄 거야. 10초 안에 안 내려오시면 난 집에 갈라요. 10? 다 했어요? 방자반장님, 일부러 늦게 하는 거죠? 그래, 하나 줘요. 중년이란 노래 하나 주세요. 여기 딱 오시니까 우리 중년이신 언니 오빠들께 깎고인가 날개를 한번 달아드릴게. 훨훨 날아보세요. 아셨죠? 맞나? 알았나? 그치. 내가 이 노래 불러서 우리 오라버니들이 있는데 30점 받았거든. 오늘은 몇 점인지 한번 보세요. 하이 좋다. 하이. 어떤 이유로 세상을 빛나게 하고 또 어떤 이유로 세상을 슬프게도 하네. 우리가 살았던 시간을 되돌릴 수 없듯이 세월은 그렇게 내 나이를 더해만 가네. 한때 앞장을 설치며 한 사람 생각도 하고 300의 술 먹고도 다섯 밤 그 사람만 생각했지. 한때 우스했으면 이런 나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잖아. 월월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눈물 속임으로 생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월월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옛날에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그대로 가면 내가 날개를 날라보잖아. 날라야지 엄마. 어? 박자에 맞춰서 한번 날라보셔. 30년 한 사람을 사랑도 하고 300년 신하고 밤새 그 사람만 생각했지. 안돼 오늘에서야 일어나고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시밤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 날아가보자 날아가보자. 누굴 하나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멀멀멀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닮은 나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멀멀멀 날아가자 날아가보자. 누굴 하나 책임으로 살기에는 내 자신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멀멀멀 떠나보자 떠나가보자. 우리 닮은 나의 꿈들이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 꿈도 많았던 지난 날 그 시절로. 엄마 내가 거지하면서 별걸 다 하네. 언니 오빠들한테 날개도 달아주고 서울에서 울산으로 이사도 시키고, 별걸 다 해 내가. 어떻게 잘했어요? 아니 여기서 하고 가신 선배님들이 말씀하시더라고. 여기 울산은 반응이 없으니까 그냥 혼자 놀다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혼자 놀다 내려오라고. 근데 난 그 소리를 듣는데 싫어. 왜 싫으냐면 가만히 볼 것 같으면 집구석에서 드라마나 보지 뭐하러 왔대. 여기는 주고 받고 표현을 많이 많이 해줘야 내가 잘하는 줄 알고 미친 듯이 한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엄마? 응? 맞아? 저것이 뭐라고 떠들긴 하는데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엄마 졸려요? 어? 졸려? 큰일 났네. 좀 두들겨 패야 언니 엄마가 일어날라나 보다. 네. 그러면 그래요. 내가 장구 치면서 깜짝이야. 어우, 놀래 애 떨어질 뻔했죠, 언니. 미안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엄마 아빠들이 좋아하는 노래 몇 곡 하면서 장구 한번 쳐가면서 가볼게요. 우리가 내가 좀 손이 많이 가요, 엄마. 근데 한 분이 집에 일이 생겨갖고 갔어. 가고 그러면 우리 오라버니들이 많이 계시니까 오라버니들 남자 시리즈로 한번 가볼까요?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의 눈구녕 어때? 저 오라버니 뭐 실어고기를 드셨어요. 왜 자꾸 절레절레 한대? 하긴 내가 내 맘대로 살려고 거지가 됐거든, 오라버니. 내 맘대로 할게요. <laughs> 자, 갑시다. 좋다. 남자라는 이유로.
가요, 남자의 분. 박수 엄청 쳤는데요? 네. 갑시다. 좋아, 좋아. 이별의 황색나무 사천 떠나가 이렇게 설치면 사랑은 사랑이 사랑이야 깜깜한 것이 하더라.
이런 거 좋아하시.